이 풀은 흔히 잡초로 여겨져 쉽게 제거되곤 하지만 사실 그 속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드뭅니다. 이 식물은 바로 땅빈대입니다. 길을 걷다가 종종 밟게 되는 이 작은 풀은 의외로 강력한 자연의 응급약으로 알려져 있죠. 땅빈대의 줄기를 꺾으면 나오는 하얀 유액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 유액은 출혈을 멈추게 하고 세균을 제거하는 항균 성분을 가지고 있어 응급처치에 매우 유용합니다. 특히 피부에 생긴 상처나 염증을 완화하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죠. 더 놀라운 점은 땅빈대는 단순히 외용 치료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이 풀을 말려서 차로 끓여 마시면 몸 안의 독소를 배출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장염이나 설사 같은 질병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에도 효과적이죠. 예로부터 동의보감에서도 지금초라는 이름으로 해독과 염증 치료에 쓰였던 귀한 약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처럼 땅빈대는 길가에 흔히 자생하는 잡초일지라도 그 효능을 알고 나면 더욱 소중히 여겨질 만한 식물임에 틀림없습니다.